다이나믹해지고 저 진짜 음악처럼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죠? 근데 제 친구 몇 명 남았죠?
3명.
네, 3명이에요.
안녕하세요. 데일리제이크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이폰 내장 마이크의 성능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비교할 제품은 아이폰 13 프로와 아이폰 XS 모델입니다. 아이폰 13 프로는 2021년 9월 출시, 아이폰 XS는 2018년 9월 출시. 구분하기 쉽게 13 프로는 시네마틱 모드로 촬영했습니다. 화질의 차이만큼 마이크의 성능도 과연 좋아졌을지 직접 한번 들어보고 비교해보세요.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끼고 들으시면 차이가 훨씬 잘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잘 들어보세요.
오, 음악이 좀 더 다이나믹해지고 저 진짜 음악처럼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죠? 근데 제 친구 몇 명 남았죠?
3명.
네, 3명이에요. 호칭에 주의해주세요. 세 개라고 해버리면 얘네들이 되게 상처받아요. 제 친구 3명한테 부탁했습니다. 너희들 3명이서 함께 멜로디를 연주해주면 정말 좋은 음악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이런 음악이 만들어진 거예요.
어떠신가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개인적으로 아이폰 XS의 경우에는 기타나 보컬 소리를 잘 잡지만 외부 소음을 잡다 보니 통화 소리처럼 인위적인 느낌이 들고 저음이 웅웅거리고 고음이 찢어지고 깨지는 특징이 있었고, 아이폰 13 프로의 경우 볼륨은 작지만 밸런스와 각 소리들의 디테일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볼륨이 작기 때문에 볼륨을 올려도 소리가 찢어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스피커의 특성에 따라 조금씩 느껴지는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만간 나올 아이폰 14은 어떨지 궁금해지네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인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 익스프레스.